안녕하세요. 상한가 코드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추천이 나왔던 상황인데 뭐 보유하고 계신 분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 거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정말 많이 급등했던 종목 있죠. 바로 유니드입니다. 유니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면서 현재 소폭 수익 중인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어제 또 추천 나갔던 종목이 있죠. 자, 바로 에코프로에이치엔인데, 이 종목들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바이오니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바이오니아 최근 뭐 백신 관련 종목들이 정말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꾸준하게 상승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팁을 하나 드렸어요. 자, 단타를 할 때는 어떤 종목을 하자? 신고가를 찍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결국에는 이렇게 수급이 죽지 않고 추세가 우상향하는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큰 상승력을 보여주는데, 그 중에 한 종목이 바로 바이오니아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한번 상승 슈팅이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정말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71,000원 구간들, 자, 그리고 70,000원 구간들이 핵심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최근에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 위치에서 어떻게 보면 각도가 정말 점점 좋아지게 되면서 가파르게 상승을 해 나가고 있죠. 자, 그런 경우에는요, 실질적으로 고가 부분에서 물량을 한번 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서 철저하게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71,000원 구간들, 70,000원 구간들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 이런 자리들 이탈한다 그러면 그냥 매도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바이오니아 한번 잠깐 설명을 드렸을 때도 뭐라 말씀드렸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시세는 거의 다 나왔다. 어떻게 보면 재료에 대한 연속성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 도달하면 매도하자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74,000원짜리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70,000원 구간들까지 이미 다 말씀을 드렸던 구간들이에요. 75,000원 구간들을 확실하게 돌파해주고 안착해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현재 구간에서 추가 상승력이 나올지 여부가 결정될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말씀드렸던 70,000원짜리들 71,000원 구간들을 확실하게 지켜줘야겠죠. 자, 그렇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60,000원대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바이오니아 절대로 따라잡으시면 안 됩니다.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 바로 유니드라는 종목입니다. 자, 유니드 현재 35,000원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이 나왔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디서 먼저 대응을 해야 될까요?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 그리고 저희 카톡방 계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죠? 14만 1,500원 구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자리다. 왜 그러냐면 전고점 구간들이고 현재 이 고가에서 계속해서 매물이 형성된 구간들 안에서 강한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크게 상승을 해 나갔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자, 세력들은요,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많은 물량들을 한꺼번에 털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한꺼번에 털 수 있는 구간들이 당연히 개인들이 많이 들어온 자리에서 당연히 털 수가 있겠죠. 그 자리가 바로 어디냐? 14만 1,500원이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개인들이 가장 많이 들어온 자리고 개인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자리가 돌파매매 자리예요. 그래서 이 고가 구간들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 나갔을 때도 14만 1,500원 자리들 그리고 round figure 자리인 14만 5천원 구간들을 2차 목표가로 제시해드렸고 그 이후까지 상승을 하면 15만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고가에서 진입을 하려면 짧게라도 단타를 하면서 계속해서 차익 실현에 나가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혹여나 현재 구간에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 13만 5천원 구간들 다시 한 번 더 접근해 볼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도 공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방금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13만 5천원 구간들 추천 나갔고요. 13만 5천원 구간들 기준으로 해서 매수 한번 접근해 보셔도 좋고, 현재 구간에서 바로 상승 시에는 14만 1,500원 구간들 그리고 round figure 자리 14만 5천원 그리고 15만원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선들 보이시죠? 자, 이 선들 자체가 큰 긴 흐름으로 봤을 때 강한 저항 구간들이에요. 자, 이런 구간들이 딱딱 걸리는 자리다 보니까 마지막 목표가를 제가 15만원까지 제시해 드린 겁니다. 자, 일단은 유니드 같은 경우에도 현재 뭐 탄소 중립된 관련 종목들로서 어떻게 보면 테마 종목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습니다. 특히나 현재 시장 자체가 개별 이슈 종목들이 많이 상승하고 있다 보니까 오늘 당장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그래도 현재 구간에서 재료가 소멸되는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번외로 해서 어제 추천 나간 종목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자, 이 종목도 뭐 탄소 관련 종목이죠. 어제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이 나갔었어요. 일단은 카톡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시다시피 오후 넘어가서 94,500에서 95,000원짜리도 추천 나갔었죠. 제 손절가 92,000원 제시해드렸고요. 자, 그런데 제가 중간에 말이 좀 바꿨어요. 자, 92,000원이 아니고 90,000원 기준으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시장이 한번 오후에 밀렸습니다. 자, 어차피 이럴 때는요, 세력들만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시장이 떨어지면서 오히려 이 구간을 이탈하는 척 하면서 세력들이 오히려 개인들의 나오는 투매 물량들을 받아먹는 경우입니다.
자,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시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이 결국에는 회복될 거라면 결국에는 이 종목은 바로 회복될 가능성이 없다. 그래서 제가 손절가 9만원짜리 제시해드렸고요. 9만원 지키자마자 바로 상승해주면서 특히나 늦게 잡으신 분들은 9만원, 9만 1,000원대 잡으신 분도 계시고, 자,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8에서 9% 정도 오늘 수익 나셨을 겁니다. 뭐 보통 95,000원, 94,000원대에서 잡으신 분들은 못해도 4에서 5% 정도 수익 내드렸고요. 자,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했나요? 자, 시장을 보고, 그리고 시장에서 주목받는 종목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종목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기가 막히게 또 잡아서 추천이 나갔었죠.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지 사실 수익이 빨리 나실 수 있고 많이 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없으시다면 현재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께 카톡방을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잘 참여하셔가지고 충분히 많은 수익 내실 수 있고, 월요일부터 따라오신 분이 계세요. 자, 그분 계좌를 받았었는데 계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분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월요일 10%, 어제는 9%, 오늘은 약 11% 정도. 그러면서 계좌 수익률로입니다. 계좌 수익률로 해서 3일 동안 누적 31% 수익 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따라오시는 것만큼 수익 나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당장 보여드릴 수가 없고 제가 내일 보여드리다 보니까 좀 안 믿으신 분도 계실 텐데, 안 믿으실 거면 애초에 신청하지 마시고요. 믿으실 분들만 따라오시고, 여러분들 현재 혼자 하시면서 손실 나신 부분들 앞으로도 계속 손실 나실 거예요. 근데 저를 만나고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회복해 나가시고 많은 수익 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니까 아래 하단 보도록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세 종목 한번 설명을 드렸고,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요. 결국에는 잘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20일 날 잘 보시게 되시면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급락을 했죠. 거래량을 동반해서 급락을 하고 옆으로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에요. 제가 에코프로에이치엔 추천 나갔을 때 뭐라 말씀드리냐면 20일에 거래량 동반해서 급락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거래량이 완전히 죽은 상황에서 옆으로 기어가고 있다. 결국엔 다시 한 번 더 급반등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10만원 구간들이 round figure 자리죠. 확실하게 이 자리를 뚫어줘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개별 이슈 장세다 보니까 개별 이슈 종목들만 올라가는 흐름들이었고, 결국에는 이런 테마적인 성격을 가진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테마주 장세가 다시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다시 한 번 더 10만원 돌파 여부를 확인하시고요. 10만원 돌파하면 10만 5천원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